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잘할 수 있는 곳, 사색을 통해 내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곳, 전통과 멋스러움이 공존하는 곳, 이곳 월봉서원 여행을 통해 눈과 마음을 힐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이곳 월봉서원에서 문화해설을 하고 있는 조선미 광주시 문화관광 해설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곳 월봉서원 경내에 들어가 서원 건축물들에 담긴 의미들을 되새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문은 월봉서원의 외삼문인 망천문입니다. 저기 멀리 황룡강을 바라본다는 뜻의 문인데요. 이 망천문은 최초의, 최초로 생긴 망천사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이 문을 들어가실 때는요, 성리학의 예법인 동입서출의 예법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왼쪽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계단을 한 발 한 발 조심스레 딛고 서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조선시대 학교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지금 기숙사가 있는 것처럼 당시에도 기숙사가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명성제라는 동제에서 학문을 밝히는데 최선을 다하라, 성의를 다하라는 뜻을 담고 있고요. 저기 보시는 존성제는요, 고봉스님의 호가 존재호도 있어요. 그래서 나를 성찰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서 유생들이 머물면서 학문을 닦았던 곳이랍니다. 자, 이제 중간 계단을 오르면 지금의 교실격인 강당이 있습니다. 빙월당이라 불리는데요. 정면 일곱 칸, 측면 세 칸의 팔짝지붕 건물로 광주광역시 기념물 제구 호입니다.
어, 빙월당 당헌은요, 정조가 고봉 선생님의 저서 논사록을 읽으신 다음에 고봉 선생님의 학덕을 빙심설월, 그러니까 눈 내린 달밤에 얼음같이 맑은 마음과 같다고 평가한 데서 비롯됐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서 고봉 선생님의 인품을 충분히 엿보실 수 있겠죠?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빙월당에는 세 개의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월봉서원, 충신당, 빙월당이 그것입니다. 충신당은 강당의 명칭이고요. 빙월당은 건물의 명칭입니다. 근래에 들어서는 전 총리를 지내신 조순 선생의 글과 뜻풀이 액자도 함께 걸려 있습니다. 자, 이곳은 빙월당 옆에 위치한 장판각인데요. 어, 지금으로 말하면 도서관 열람실과 같은 곳입니다. 어, 선현들이 어떤 책을 읽히고 학문을 닦았는지 잘 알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어, 고봉 선생님 문집 열한 권의 판각 사백칠십사 매와 충신당, 명성재, 존성재, 유영래, 유영루 등의 현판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또 유군의 목판 만시 등을 비롯해서 논사록, 양선생 왕복서, 양선생 사칠이기 왕복서 등을 보관하던 곳입니다. 고봉선생 판각 사백칠십사 매는 광주시 유형문화재 제십구 호로 지정 보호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당으로 들어서면 숭덕사란 현판을 마주하게 됩니다. 문헌공 고봉 기대승을 배향하는 월봉서원의 사당입니다. 춘추향사제를 매년 지내고 있는데 삼월과 구월 춘추향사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봉서원의 역사와 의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곳이 선경인 양 고즈넉한 느낌이 드시죠? 다음에는 이곳에 배향되어 계신 고봉 기대승 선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시 문화관광해설사 조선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